너는 잘 해결됐어요?
그렇게 해서 사귄 경우도 있습니다. 아니면 고등학교 때 친구 만난 적이 있고.
<coughs> 이제 반갑다.
맥김 오빠 또 왔네, 안녕.
요새 일 열심히 하네.
맥김 오빠, 언제 와? 기다리고 있잖아요. 침대 두 개라고. 침대 빨리 와.
아!
여기 빨리 자리해. 자리해. 빨리 자리해.
야, 집 왜 이렇게 좋냐, 근데?
도매 호감님 안녕하세요.
아, 왜 이렇게 좋냐, 거기?
남녀공학 나왔어요. 저 중학교 때랑 고등학교 때 둘 다.
그러니까 아버지가 운영하시는 데라며, 진짜 좋은데?
맥김 오빠 기다리고 있어. 나 여기 내 방 전용이거든요. 침대 두 개니까 내가 안 건드릴 테니까 빨리 와요.
아, 건드려줘. 아!
뚜뚜뚜뚜뚜. 그는 또 대답이 없다. <laughs> 또 나갔다. 복층방에서 이사 갔냐고요? 아니요, 여기는 모텔이에요. 아유, 뭘 물어봐. 살고 싶으면 사는 거지. 그냥 와요. 오고 싶으면 와. 언제든지 환영할게. 자리는 많아.
내일 갈게.
아쉽게도 모텔 옆방 소리가 안 들려요. <laughs> 내일 갈게. 빨리 와.
내일 대회 끝나고 천안 갑니다.
시크팡니 안녕하세요.
내일 대회 끝나고 천안으로 올라갈게요.
역시 우리 형님이셔. 방음 너무 잘 돼요. 좀 듣고 싶거든요. 다른 분들의 대화를. 너무 잘 되더라고.
인천이라고?
달빵 얼마냐고요? 달빵 없어요.
아, 뭐야, 아직도 안 나갔어? 여기 인천. 자세한 주소는 카톡으로 보낸다. <laughs> 저 오빠 진짜 괜히 저러네? 괜히 저러네? 그럼 내가 좋아할 줄 알아요? 좋아합니다.
그러게. 쟤 이쁘네 오늘. 아 근데 나도 돈 많이 벌면 모텔 하고 싶다. 모텔 돈 존나 잘 벌 것 같아.
하라고 야리어 간다고? 아닌데.
나도 돈 많이 벌면 모텔 차리고 싶다.
아, 좀 살 좀 빠져야 돼요. 너무 돼지예요.
모텔이 돈 쓸어 담는 그거 아니야? 돈 쓸어 담을 것 같은데?
안녕하세요, 다들.
모텔 근데 차리려면 돈 한 30억 있어야 되죠, 최소. 절대 못 차리겠다. 나 같은 서민들은.
나를 왜 쳐? 가정폭, 말도 안 나와. 가정폭력은 나쁜 거예요. <laughs> 갈게요. 나 이제 피곤해.
오빠 꿈꿔.
아, 맥힘 오빠 안녕. 오빠 나 좋아해요?
아!
내 재산 노리는 거 아니에요?
아! 아, 들켰다. 제니야, 너 이제 그 일만, 그거만 하는 거냐?
답이 없네 또. 너무 빨리빨리 죽네. 아, 근데 나 그만두고 싶어. <laughs> 못하겠어요. 오빠네 집에 눌러 앉아도 돼요?
아!
이거 그만두고 거기 눌러 앉으면 안 돼요?
우리 집 가정부로 입양할게.
<laughs> 우리 집 가족.
어? 그러면 돈 안 줘도 되니까 거기서 살래요, 저. 아니야, 나 요리 잘해요. 요리 잘해요. 아니야. 요리 학원 다닐게요. 맥킹 오빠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어? Twerking 간다고? 아, twerking 좋지. Twerking? Twerking 봐야 돼.